지금부터 2020년 3월 27일 제21대 전국 동시 문경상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정용운 후보님께서 문경 개소식을 알리고자 이렇게 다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국정을 발목 잡는 그야말로 자신들의 잃어버린 권력만을 되찾기 위한 야욕만을 드러내는 이 정치 집단을 이번 총선거를 통해서 기필코 심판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의지는 어떻습니까? 이번에 민주개혁을 이뤄내고 지역의 정치 구도를 확실하게 바꿔낼 수 있는 후보 더불어민주당 누구입니까?
제21대 총선 국회의원 후보 정용운 인사 올리겠습니다. 참 암울한 이 땅에 평화와 민주주의를 위해서 먼저 가신 우리 애국 선열들과 민주인사께 먼저 감사한 마음과 또 어려웠고 척박한 땅에서 우리 민주당을 지켜온 선배님들에게도 깊은 경의의 인사를 올립니다. 지역민들이 머리를 합치고 마음을 합치면 지역의 발전은 충분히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그거는 정부 여당의 몫이고 정부 여당이 그 통로를 가지고 있다고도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상주 문경과 같이 하는 중부 내륙고속철도 공동역사는 상주와 문경을 거대한 도시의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하고 도시 기반 조성을 만들어내는 주요한 자원이라고 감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유치시키겠다고 말씀 올립니다. 이 지역의 힘이 지역을 바꾸는 이 힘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십시오. 감히 당당하게 말씀 올립니다. 공동 역사를 통해서 상주와 문경이 든든한 도시 인프라를 구축하고 이 도시 기반의 힘을 바탕으로 공동 번영 발전할 수 있는 상주 문경을 꼭 만들겠습니다.
평양에서 이곳 마원까지 문경까지 들어오는 시간 불과 2시간 20분입니다. 상주 문경 물류센터, 농업유통 물류센터에서 결국은 우리가 지향하는 점들은 단순한 국내 시장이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를 거친 유럽의 시장으로 뻗어갈 수 있는 그 길을, 그 꿈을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자는 것입니다. 병실이 없어서 안동으로 김천으로 입원을 갔습니다. 음압 시설을 만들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바깥에 있는 공기는 들어오고 안에 있는 공기들을 차단시키면 병원균은 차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공공의료시설을 우리는 미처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결국은 지역의 사람들이 지역의 건강을 지켜내는 그러한 마음을 합치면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경북 내륙의 중심도시인 상주와 문경이 중심이 되어서 거점 공공의료시설을 상주, 문경 공동지역으로 해서 유치하겠습니다. 문경 세제가 상주 낙동강이 되고 상주 낙동강이 문경 세제가 되는 것입니다. 관광자원이 하루 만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틀 3일로 늘어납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택시기사들이 상주와 문경의 역사를 공부하고 상주와 문경의 많은 이야기거리들을 모두어서 관광해설사로 나서는 것입니다. 2022년 대통령 선거에서 제가 말씀드린 상주 문경의 경제 통합에 대한 방향들은 지속될 것입니다. 저는 이미 그 경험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경북 유세본부장으로 경북 23개 시군을 다니면서 어디가 어렵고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낱낱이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 힘의 모든 역량을 상주와 문경에 쏟아붓겠습니다. 상주와 문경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희망이 되는 단초가 되었다고 여러분에게 보고드리면서 힘차게 전진 전진 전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문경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시의원이 민주당에 하나도 없습니다. 아마 전국에서 유일할 겁니다. 상주만 해도 세 분이 계시고 영주에도 세 분 계시고 상주에 도의원도 계시는데 우리 문경이 왜 이리 낙후되겠습니까? 현 집권 세력과 연결고리가 없습니다. 연결고리가요. 상주만 하셔도 우리 도의원 계시고 시의원님 계셔가지고 시장님이 필요하신 거라든가 모든 경제 뭐 이런 걸 예산관계 상의를 할 데가 없는 거예요.
우리 문경은 할 데가 없어요. 우리 저 앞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는 분이 정용운 후보가 국회의원이 당선되어서 그런 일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혈연을 강조하는 풍조는 지양되어야 하겠지만 우리 일족 중 자랑이 <coughs> 분명합니다. 하수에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지역은 집권 여당이 여당이 아니고 야당이 여당 노릇을 하는 정치인들 말로 험지 중에 험지라고 하는 곳입니다. 우리 낙후된 이 지역을 발전시켜 보겠다는 신념 하나로 출마를 결심하신 우리 지역의 능력 있는 불세출의 일꾼 중에 일꾼 정용운 후보님의 그 용기와 결단에 우리 다 함께 큰 박수를 한번 보내드립시다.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흔히요. 아니, 내 한 표 때문에 뭐 되겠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이 한 표 때문에 나라의 운명이 왔다 갔다 하고 그 사람의 생명이 왔다 이러거든요. 그런 생각 절대로 하지 마시고 옆에 계신 한 분 한 분 포섭하고 함께 할 때마다 희망이 커지고 대한민국이 잘 될 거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함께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용운 후보의 필승! 필승!
우리 정용운 후보 꼭 당선되도록 우리 여러분이 꼭 노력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용운 후보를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바람이 일도록 크게 좀 노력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2020년 우리 더불어민주당 정용운 후보님 이번에 꼭 필승 부탁합니다.